오늘 뉴진스 하니의 직장 내 괴롭힘 관련 국정감사가 있었죠. 사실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도 할 수 없는 게 타사 매니저랑 벌어진 일이라서 이걸 괴롭힘이라고 볼 수 있나. 뭐 아무튼 오늘 하니가 국감장에 가서 여러 발언들을 했다고 하는데 우선 국감장에 나온 이유가 뭐냐. 오늘 이거 여기서 나오지 않으면 조용히 넘어가고 또 묻힐 거라는 걸 아니까 나오고, 그리고 앞으로 다른 이 일은 누구한테 당할 수 있어요. 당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다른 선배님이든 후배들이든 저와 같은 동기분들이든 지금 계신 연습생들도 이 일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아일릿 애들은 그렇게 생각할까? 그리고 이게 그 정도로 심각한 일인가? 그리고 자꾸 빌리프랩이 8초만 남겼다고 트집 잡는 인간들이 있던데 입증의 책임은 빌리프랩한테 있는 게 아니라 피해 주장을 한 하니한테 있습니다. 전에 하이브한테 이런 말 하지 않았나? 입증의 책임은 의혹을 제기한 당사자한테 있다고. 근데 이거는 왜 하니가 아니라 빌리프랩한테만 입증하라고 해? 내로남불 아니야? 본인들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으면 6월에 찾아가서 백업시켜달라고 말했었어야지. 그래도 빌리프랩 책임이라고. 요즘 흑백 요리사가 핫하니까 예시를 들어보자면 에드워드리가 7월에 미국으로 돌아가야 해서 6월 한 달 동안 나폴리 마피아의 식당에서 팝업 스토어를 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만 에드워드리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데 두 달이 지나고 이미 에드워드리는 미국으로 돌아간 시점에 찾아가서 왜 에드워드리 음식 못 먹냐고 따지면 이게 나폴리 마피아 책임일까요? 아니면 음식 내놓으라는 손님 책임일까요? 자기 건 자기가 챙기는 거지 남이 챙겨주지 않습니다. 설령 하이브가 진짜 은폐했다고 하더라도 제때 챙기지 않은 사람 책임이지. 그리고 하니 보니까 한국말도 잘 못 알아듣고 갈등이라는 말도 모르던데 진짜 무시해라고 들은 게 맞는지 의구심이 듭니다. 저렇게 대면하는 소통도 어려운데 지나가는 상황이었으면 더 어렵지 않았을까. 그리고 김주영을 이주영이라고 말하기도 했고, 하니 말에 따르면 회사가 뉴진스를 싫어하는 건 하이브가 정한 길이 아닌 다른 길로 데뷔했고 그렇게 했는데 잘 돼서 싫어한다 이랬는데 하이브가 너네 잘 되는 걸 왜 싫어하니? 회사 매출에도 직결되는데 오히려 좋아하지. 생각보다 말을 잘 못하던데 통역을 붙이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리고 오늘 국감 진짜 별로였습니다. 누구는 노트북에 뉴진스 토끼를 붙이지 않나. 이분은 김주영 대표한테 질문할 때 무시해를 사실처럼 말하던데 진짜 이래도 되나? 그리고 어떤 분은 하니 보고 나와주셔서 감사하다고 하질 않나. 하이브한테는 공격적인 질문 왕창 쏟아내면서 정작 하니한테는 불리한 질문 안 하더라고. 국감이 이렇게까지 편파적으로 나와도 되나 싶더라고. 물론 축구협회처럼 팩트가 어느 정도 결론난 상태면 모르겠는데 이건 증거도 없고 진술만 있고 팩트 여부도 확실하지 않은데 무작정 하이브를 가해자로 취급하는 게 맞나. 그리고 하니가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데뷔 초반부터 어떤 높은 분을 많이 마주쳤는데 인사 한 번도 안 받았다고 주장했다. 하니는 이 높은 분을 따로 밝히지 않았지만 해당 인사는 방시혁 하이브 의장으로 추측된다.
이게 의장님이 맞다 하더라도 꼭 인사를 받아줘야 하나?
이재용도 평직원이 인사하면 다 받아줘야겠네. 아무튼 그렇게 인사를 중요시 여긴다 했으니 앞으로 얼마나 인사 잘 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국감 대체 왜 한 걸까? 얼마 전에 있었던 뉴진스 하니 국정감사 내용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한데 최선을 다하셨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리고 애초에 저희를 계속 지켜주겠다고 얘기하셨는데 저희를 지키고 싶었으면 어쩔 수 없이 싸워야 하거든요. 근데 싸울 의지도 없으시고 무시해 그거 가지고 싸우고 드는 것도 웃기다고 보는데 상대방이 진짜 무시해 발언한 것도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서 어떻게 싸우니? 만약에 진짜 한 게 아니라면 매니저분은 억울해서 미치지 않을까? 최선을 다해주면 좋겠다는 말을 하면 이 문제도 넘어갈 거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앞으로 미래 이야기하기 전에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미 CCTV를 복구하기도 힘들어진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을 해? 이건 너무 억진데 매니저를 본인 앞에다 세워서 도계자라도 시키란 말인가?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장면이 진짜 어이없었는데 2022년 2월경에 하이브에서 직원이 쓰러져서 그것도 사무실에서 일하다가 쓰러져서 병원으로 옮겨서 사망을 한 사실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제가 알고 있기로는 2022년 9월에 사무실에서 조금 휴식을 취하겠다고 오후 5시경에 수면실에 들어가서 좀 쉬고 오겠다고 하셨는데 그분이 안타깝게도 쓰러지셔서 병원에 옮겼는데 한 며칠 후에 개인 질환으로 돌아가신 아주 안타까운 개인 질환이라고 하시네요. 저희가 볼 때는 과로사입니다. 무슨 근거로? 뭘 믿고? 사실 이것은 과로사를 은폐하려고 한 것은 아닌가요? 절대 하이브에서는 은폐하거나 하는 사실은 없습니다. 부검 안 하셨잖아요. 그렇죠. 부모님께서 결정하신 일입니다. 원래 은폐는 그렇게 되는 겁니다. 유족과 합의해서 은폐가 되는 겁니다. 유족이 부검 안 하겠다고 한 게 어떻게 은폐지? 그리고 정혜경 의원님 보니까 제대로 조사도 안 하신 것 같은데 확실한 증거 없이 심증으로 사람 저렇게 낙인 찍어도 되는 겁니까? 저렇게 찍어 눌러도 되는 거냐고. 아무리 하이브가 싫다고 해도 저건 진짜 너무한 것 같습니다. 저건 하이브 쪽에서 고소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니가 무시해 사건을 말할 때 부산대 축제로 메이크업하고 복도에서 기다렸다고 하는데 부산대 축제는 5월 28일이에요. 근데 CCTV에 찍힌 건 5월 27일입니다. 27일엔 조선대를 갔었고 물론 저는 하루 차이라서 충분히 헷갈렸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무시해 발언도 국감에선 못 본 척 무시해라고 말한 걸 보면 진술의 일관성도 없어서 대중들이 보기엔 신빙성이 떨어질 수도 있지. 그리고 끝에 가선 이런 말도 했는데 인간으로서 존중하면 적어도 직장 내 괴롭힘과 따돌림 문제는 없지 않을까 싶고요. 하니야, 무시해는 괴롭힘 따돌림 축에도 안 들어가 국감 가서 논할 사안도 아니고 이렇게 말하면서 울던데 사실 저 눈물이 그닥 좋게 보이진 않았습니다. 하니보다 더 힘들고 고된 환경에서 일하는 노동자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분들 입장에선 저게 기만으로 보일 수 있거든. 그리고 이진호님이 새로운 자료들을 많이 공개했다고 하는데 우선 주주간 계약서가 한국경제를 통해 유출된 사건 잘 아실 겁니다. 이게 누가 유출시켰는지 증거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어도어 신동훈 부대표가 변호사한테 유출시켰다고 합니다. 민희진 씨한테 메일 주소를 전달받은 후에 신동훈이 민희진 사람인 거 다 아는 상황에서 주주간 계약서를 누구한테 받았을 가능성이 높을까? 방시혁 의장님이 줬을까? 주더라도 민희진 씨가 줬을 가능성이 더 크죠. 그리고 무단 카톡을 민희진 씨가 부당하게 수집한 증거라고 했었는데 실제로는 어땠냐?
민희진이 하이브 메일을 썼기 때문에 자료가 저장됐었다고 합니다.
그러게 저런 건 좀 몰래 하지 그랬어. 자업자득이네. 그리고 강압적인 감사를 했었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어땠냐?
이상호 부대표가 강압적이긴커녕 순순히 응했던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걸 보고 협박했다는 사람은 없겠지. 그리고 저는 11일 가처분의 진짜 핵심은 이거라고 생각해요. 바로 프로큐어 조항인데 어떤 거냐? 민희진이 대표이사가 되도록 하이브가 지시해야 한다는 말인데 중요한 건 민희진은 강제해야 하는 근거를 하나도 제시 못했고 하이브는 강제할 수 없다는 근거를 다수 제시했습니다. 심지어 여기 안에는 세종 변호사의 논문도 들어가 있었고 세종 변호사도 프로큐어를 강제할 수 없다고 인정한 거지. 이게 무슨 말이냐? 민희진의 가처분은 깔끔하게 기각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소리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국감 이후로 지금 뉴진스에 대한 여론도 박살나고 가처분도 기각당할 위기라서 민희진은 지금 엄청 똥줄 타고 있지 않을까. 지금이라도 정신 차린 멤버 있으면 빨리 숙이고 들어가자. 마지막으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결론입니다. 키나를 봐서 잘 아는데 이건 먼저 돌아갈수록 반응이 좋더라. 얼마 전 뉴진스 하니가 공식 소통 앱인 포닝에서 국정감사 후기를 민지랑 같이 이야기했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걸 보는 순간 꿈인 줄 알았어요. 내가 잠을 덜 깼나 잘못 들었나 싶더라고.
그때 아마 많은 사람들이 같이 울지 않았을까.
아유, 저도 사람이잖아요. 눈물 날 수 있고. 근데 진짜 너무 좀 웃긴 게, 너무 뻔한 걸 알았어요. 약간 그럴 줄 알았어요. 근데 확실히 눈물 나니까 셔터 소리 더 많아지더라고요.
저는 하니가 처음에 말을 하고 거기까지밖에 못 보고 뒤에 스케줄이 있었거든요. 끝나고서 이제 바로 찾아보는데 얘가 우는 사진이 한 100장 뜬 거야.
어떤 분 찍으신 거예요? 저랑 잠깐 얘기.
<laughs> 그래가지고 얘 울었어?
<laughs>
이러고서 봤는데 그냥 완전 마음속으로 That's my girl, That's my girl 하면서 보고.
이게 맞나? 민지야 뭐 당사자가 아니니까 그렇다 치지만 첫 번째로 저걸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에 놀랐고, 두 번째로는 확실히 눈물 나니까 셔터 소리가 더 많아졌다. 그럴 줄 알았다. 그리고 이게 엄청 웃기다. 하니야, 이게 사실이면 지금 연기했다는 소리 아니니? 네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너를 보면서 진심으로 안타까워한 사람들이랑 환노위 의원들이 뭐가 되냐? 이 사람들은 진심으로 응원했을 텐데 말이지. 국정감사에 이어서 또다시 똥볼을 찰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습니다. 어쩌면 이게 국정감사보다 더 임팩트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도 얘네들이 잘못한 건 있지만 하이브한테 사과하고 다시 잘해보길 바랬었는데 이걸 보고 나서 그런 마음이 싹 사라졌습니다. 이런 말 해도 될런지 모르겠는데 쓰리정도 이 정도까진 아니었어. 얘네도 이러진 않았다고. 아마 지금쯤 저들은 민희진한테 깨지고 있지 않을까. 만약 혼난다면 하니는 왜 저런 소리를 했냐고 한 소리 들을 테고 민지는 저거 안 말리고 뭐 하고 있었냐 하면서 혼날 것 같습니다. 정말 좀 충격이 큽니다. 주변에 조언해줄 사람이 없는 건가? 이것까지 봤으면 웬만한 사람들은 거진다 정신 차리고 돌아섰다고 생각합니다. 이래도 뉴진스랑 민희진 지지하면 답 없는 거지. 그리고 KBS가 기사 삭제를 한 이유를 말했다고 하는데 어떤 기사를 삭제한 거냐? 바로 민희진이 뉴진스가 9월에 했던 라방을 말리려고 했다는 기사인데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바로 삭제가 됐더라고. 참고로 저게 사실이면 뭐가 문제냐. 실제로 상법 제412조 2항에 따르면 이사는 회사에 현저하게 손해를 미칠 염려가 있는 사실을 발견할 즉시 감사에게 이를 보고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또 상법 399조 조항은 이사가 고의 또는 과실로 법령 또는 정관에 위반한 행위를 하거나 그 임무를 게을리한 경우 이사는 회사에 대해 연대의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고 규정하고 있다. 만약 민 전 대표가 뉴진스의 라이브 방송을 알고도 묵인한 게 드러난다면 이는 주주간 계약에 명시된 채권자 확약 상황에 위배되는 일이다. 주주간 계약에는 채권자는 어도어의 대표이사이자 사내이사로서 어도어에 대한 충실 의무를 다해야 하며 고의 또는 중과실로 어도어 및 기타 채무자 기업 집단 소속 계열 회사에 손해가 발생할 수 있는 일체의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또한 채권자는 어도어의 중대한 부정적 영향 및 여하한 주요 경영 사항이 발생한 경우 지체 없이 이를 채무자에게 서면으로 통지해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다. 민희진이 알고도 놔둔 일이 되니 주주간 계약에 위배되는 사항이거든. 아무튼 KBS가 기사 삭제 사유를 말했다고 하는데 KBS는 유튜브로 해당 영상이 출고된 후에 민희진 측도 다른 관계자로부터 앞서 보도된 내용과 다른 내용을 취재하게 됐습니다. 이후 취재진 간 논의 끝에 상충되는 내용을 고려해 기존 기사를 삭제하기로 했습니다. 관계자들 간에도 입장이 서로 달라지는 상황인 점을 감안해 KBS 보도본부 가이드라인에 따라 삭제 조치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드는 생각이지만 하니의 이번 발언은 역대급 실언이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결론입니다. 기자들 보는 앞에서 방시혁 의장님이 뉴진스한테 90도 인사하면 화제성 대박일 듯. 의장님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